영수증 드릴까요?
선물 혹시 몇 개 필요하신가요?
음, 큰 거 다섯.
어, 오셨어요. <laughs>
요즘에 나누면 안 되나? 아, 아, 아 예쁘다.
변호사님 방에 숨겼어요. 예쁘죠? 이거 근데 이 지금 되는 게 이거밖에 아, 아 냉장고 숨길까요 그냥?
녹겠다.
냉장고 열어보시려나? 맞아요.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잠을 못, 못 잤어요 어제.
생일 축하드려요, 변호사님.
아이, 감사합니다. 제 생일입니다. 올해 이제 서른둘 됐어요.
어, 노래 불러드릴게요.
불러주세요.
서른둘이래요. 저보다 한 살 많아요.
제가 한 살 차이밖에 안 납니다. 노래 불러주세요.
노래 부를까요, 우리 여기서?
알았어요.
응.
어, 어딨지?
저거 어떻게 꺼내? 야씨.
커피. 어디 갈까요?
이렇게 그냥 김치 다 새겠네. 이게 뭐야?
꽃은 다 정해줘요, 꽃이.
이게 뭐냐고, 아 귀여워.
들어오지 말라고 해야 돼.
들어오실까요?
들어올 것 같은데.
아, 안 돼.
내 방에서 할까?
이거를 하고 변호사님이 들어야 돼요. 제가 저걸 할 거거든요.
알았어. 꽃, 꽃, 꽃갈. 꽃갈 들고 오세요. 그럼 들고 나갈게. 찍으세요.
꺼지. 짠. 이거 꽃갈, 꽃갈 먼저 챙길게요. 근데 노래 불러야 돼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오래 걸렸네. 아, 잠깐, 타임, 타임.
사랑하는
아, 이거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예.
네, 네.
진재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
근데 이거 숫자,
이걸 써야 돼요.
쓰세요, 쓰세요.
숫자가, 숫자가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숫자.
네, 이거 왜 이렇게 작은 거 샀어?
뽀로로.
아,
나 너무 작은 거 샀네.
그거밖에 없던데?
너무 작은 거 샀네. 이거 나이를 이렇게 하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안 돼.
나이는 삼십인데 삼십삼. 삼십삼, 삼십삼으로 수정해 주세요, 나중에.
미래를 이, 이때까지 저희랑 같이 하자는 뜻이에요.
아, 오.
음, 큰 의미가 지금 있다고요.
거짓말로 점철된 인생을 사는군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희, 저희 앞으로 삼십팔 년 동안 더 함께 해요.
와, 네. 와, 좋아요.
삼십팔 년 전까지 다 살아있어야 돼요. <laughs> 볼게요.
<laughs> 네.
우리 회사 번창하고 다 건강하길 바랍니다.
네.
예.
카오의 순산을 위하여.
아이, 감사합니다.
오. 와.
아, 좋다.
아, 정말?
저 그림을 배경으로
어, 되는데? 제가 해줄게요. 해주면 될 듯?
어.
그림을 배경으로 찍어야 돼.
이렇게 턱을 먼저 하고 이렇게 써야 돼. 됐다.
아.
<laughs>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뽀로로.
저 루피 좋아하는데.
귀엽다, 뽀로로. 음.
미국 세일럼.
오.
오레곤.
자랑하는 건 안 올려야지. <laughs> 어, 이 차 아닌데요, 변호사님.
아, 아니, 내 건줄 알았네.
<laughs>
야, 아니, 내가 주등 옆에 대놨거든.
너무 당황했네. 나 위치도 똑같네.
아니, 위, 위, 어, 위치도 똑같아가지고 나 내 차인 줄 알고 또 봤네. 아니, 변호도 비슷한데?
웃기다.
야, 이거 코미디를 봤네. 저번에 이랬던 것 같아. 사실 차가 좀 더러운데 밥 먹고 와서 오면서 고쳐야 될 것 같아.
제 차가 더
빨리 타주세요. 진심 없네.
차에 있어요? 여분?
진심 없네.
차 여분 없죠?
차에 차에 없어요?
응.
어떡해.
전, 전 차에 들고 다니긴 하는데.
어떡해. 저 못 가요, 지금.